안녕하세요. 김은우티비입니다. 우리가 앵무새 카페에 왔는데요. 한번 앵무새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앵무새가 한 마리 저기 초록 색깔이 있잖아요. 쟤 자고 있어요. 쟨 자고 있고 저 검은색은 가장 큰데 쟤는 껍데기에서 뭘 먹고 있고 이제 한번 먹이를 주보러 가겠습니다. 저런 애들은 좀 무서우니까 달려가야 해요.
김은, 김은찬.
먹이는 걸 주는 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보세요. 여기 귀여운 애를
안 줘, 나 주기 싫어, 너한테.
빨리 줘! 이렇게 주면 되고요. 은찬이 네가 찍어줘라.
여기 김은우 선수가 이제
김은호 선수! 자, 이제 저도 먹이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애 찍어봐. 밑에 있는 애는 좀 파란색은 무서워요. 그러니까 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찍으시오.
김은우 선수가 됐습니다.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제
저기 엄청 작은 놈들도 있거든요. 거기 손가락 피고 이렇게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일어나가지고 같이 가봅시다. 자, 저기 세 명이 나란히 서 있고요. 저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저기에 앵무새가 있습니다. 초록이는 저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요. 저는 잡기 싫습니다.
은찬이가 한번 보여줘.
무서웁니다. 은찬이는 할 수 있어요.
은찬이 파래하는 거.
근데 깨물을 것 같아요.
한번 깨물을 수도 있어요.
손 빨리 놔야 돼.
어허!
엄마가 할까?
엄마가 보여주세요.
엄마님이 해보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데 손을 깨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 세트로 넘어갑시다.
다음 세트입니다.
맞아요. 다음 세트는 저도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이걸 줍시다.
파란이 아, 저거.
저, 저, 저 사료를 먹습니다. 저기 미니, 미니 파랑이가 먹는 걸 한번 보시자요. 자, 은찬이님이 저는 여기서 찍어주도록 파란이 아니면 초록이 어떤 애를 줄 겁니까?
초록내 주다가 파란에 주실 겁니다.
제 은찬이가 이거 다 준비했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애가 안 먹어요, 잘. 오, 파란 얘로 먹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저 먹이 먹는다. 어, 먹이 발로 차요. 은찬이님이 다시 도전합니다. 먹네요.
자, 이제 다음 세트. 저, 저 밑에 있는 파란 색깔.
다음 색. 아니야, 이 파란 색깔 먼저 주고.
알았어. 저 파란 색깔 먹이를 먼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은찬이님이 줄 것입니다. 얘는 먹는 걸 안 좋아합니다. 다른 예로 넘어갑시다, 그냥. 손 털고 이제 저기, 저 먹이. 어우, 대빵 큰 녀석. 저기 여기 세 명 나란히 있거든요. 저기 밑에도 한 마리 있어요. 와우, 뭐라고 해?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 반대 전환으로 갑시다. 저기 얘네들이 좀 무섭거든요. 저가 지금 못 가고 있는 게 지금 길을 막고 있으면 가면 안 돼요.
아무 잡아보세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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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자, 은찬이님 빨리 뛰어요!
왜, 왜, 왜? 왜, 왜, 왜? 형아 먼저 가. 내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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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은찬이가 막아주고 있습니다. 어, 저 이제 자다 깨어났다.
왜,
깨어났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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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참?
이렇게 마셔. 은찬아.
멋있네, 멋있어. 화면을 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초록 색깔이 있습니다. 검은 색깔도 나란히 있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제 됐습니다.
여기 엄청 많습니다.
자, 은찬이님이 이제 먹이를 줄 것입니다. 은찬이님 먹이 주러 갑시다.
먹이가 없습니다. 먹이 하나를 더 사야 됩니다.
아니에요. 여기 작은 게 있습니다. 여기 조그만 거라도 먹으면 됩니다. 여기 하나 아직 있습니다.
먹이가 조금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우리가 써가지고.
하나 더 사달라고 하자. 긴 게 없어요.
근데 사달라고 하면 안 줍니다. 여기 은찬이님 받으세요.
잠깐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한테 하나만 더 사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은 있는데.
엄마가 안 사준답니다.
어, 긴 게 없어.
빨리 그냥 찍스.
우리 조금만 있다가 이제 한시에 나가야지.
한 시에는 탈출을 합니다.
만들어야 되잖아.
여기 밑에 있는 파란 색깔 놈을 줍니다. 저는 이놈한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조금해서 못 줄 것 같습니다.
은찬이님 사랑해주시오.
어, 형아, 여기 밑에 있어.
어. 엄마 나 밑에서 주웠다? 근데 얘는 안 돼. 자, 은찬이님 절 찍어주십시오.
문유선이 와서.
오! 물릴 뻔했습니다.
괜찮아.
다음은 인찬이 선수 밑에 있는 얘를 주세요.
야, 야, 야. 아, 얘 부엉이다.
얼른 주십시오. 오우, 은찬이는 좀만 더. 와, 먹었네요.
어, 꼬리가 튀어나왔네요.
자, 이래서 여기서 좀 있으면 탈출을 할 것입니다. 어머니 이제 탈출을 합시다. 큰 앵무새. 너무 커.
어, 한 명 자고 있습니다. 어, 한 명, 한 명 자는 거 촬영해줘.
아우! 아우, 소리 낄낄 지러.
아, 저기 초록얘 자, 촬영.
어떤 일?
저 초록얘 촬영해줘. 자, 지금. 초록얘 촬영.
네, 알겠습니다. 초록 색깔 얘는 또 잡니다. 여전히 잠만 자는 초록 색깔 얘. 이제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은호였습니다. 이따가 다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괜찮... 안녕!